사탄! 말씀하신 복수자 리스트 가지고 왔어요. 사탄! 사탄! 어, 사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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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아니, 말씀하신 복수자 리스트 가지고 왔어요.
아, 그래요. 아, 고마워요. 잘했어요. 예.
지금 뭐 하세요?
아, <laughs> 아, 이거 저기 인간세계에서 유행하는 그 드라마 보는 중이었어요, 이거.
일 안 하시고요?
이, 일이요?
아니, 근데 이 드라마 제목이 뭐예요?
아, 이거 저기 그 펜트하우스라고 그 지금 시즌 투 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펜트하우스?
응, 펜트하우스.
저 이 드라마 아는데?
오, 진짜요?
네, 인간들은 이 드라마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냥 일상 다큐 드라마 아니에요?
어, 맞아요. 예.
이왕 볼 거면 스릴 넘치고 막장 중에 막장인 로맨스 드라마를 봐야죠. 용서? 화해? 사랑? 아니, 이게 얼마나 더 막장이야. 이보다 막장일 수가 없죠.
아이, 아이, 그거는 그 루돌프 양이 아직 잘 몰라서 그래요. 아이, 참. 어, 그래. 루돌프 양. 지금 우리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나 됐죠?
저 한 이 년쯤 된 것 같아요.
어, 이 년.
근데 그건 왜요?
아, 그게 이 인간들은 이 상처를 받았을 때 꼭 복수를 해서 이 누군가에게 되돌려주는 게 쉽지 않은 일이더라고요. 아, 물론 저도 이 모든 인간들이 당한 대로 복수를 했으면 참 좋겠지만 이 인간들은 이 복수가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좀, 아니요, 산타. 저 그거 말이 안 돼요.
음, 왜, 왜요?
왜냐면 인간 세계 많이 알고 있으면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음, 뭐요?
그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받은 게 있으면 되돌려줘야죠.
오, 아니, 그, 아니 이게 복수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아니, 몇 배로 돌려줘야죠. 아, 그럼 산타, 우리 인간들한테 한번 물어볼래요?
그래요. 어디 한번 물어봅시다.
잘 들어봐. 이런 일들을 겪은 사람들 꽤나 있을 거야.
잘 들어봐.
뒤에서 수군대는 멍청이들이 나를 욕하고 비방하는 얘기를 들은 사람, 또 친한 친구에게 애인을 뺏긴 사람,
학교에서,
이유 없이 따돌림을 당해본 사람, 이유 없이 괴롭힘을 당해본 사람, 생각만 해도 열이 차오르는 사람, 다들 복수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아.
직장에서, 계속해서. 그렇지 않아?
상상해봐.
뭐해?
눈을 무릎 꿇고
보지 못하고 싹싹 빌고 있는 사람.
혼자 외로이 쓸쓸히 삶을 살아가는 사람,
아이고 잘한다.
눈앞에서 죽어가는 사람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휘둘리며 너무 좋아. 완전 찌릿하지.
너의 상상이 되도록 만들어줄게.
현실이 만들어줄게. 뭐? 죄책감? 네가 왜? 널 그렇게 만든 사람은 너야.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봐.
맞아, 나처럼 이 구역에 미친 년은 나야.
이 구역에 미친년은 얘야.
It's time for revenge.
For revenge.
자, 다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을 거야. 길 가다가 확 넘어져 버려라.
바람피는에게 꼭 너 같은 사람 만나라.
어, 아주 작은 사건도 괜찮아.
내 인생을 뒤흔든 큰 사건도 좋아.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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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화끈하게 복수하고 싶지 않아?
복수하고 싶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렇지 않아?
<laughs>
너의 상상이 되도록 만들어줄게.
현실이 만들어줄게. 뭐? 죄책감? 네가 왜? 널 그렇게 만든 건 걔야. 미안하다고 생각하지 마. 그리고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해봐.
나처럼 생각해. 이 구역에 미친 년은 나야.
이 구역에 미친년은 얘야.
It's time for revenge.
For revenge.
아, 산타, 다들 동의하시는 것 같죠?
아, 그런 거 같네요.
그런 것 같죠? 맞아요.
예.
역시 복수하는 게 옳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최고인 거야.
다들 그렇게 생각하나 봐요.
그러니까요. 복수가 제일이에요.
그러니까요. 아.
제일 복수밖에 없지.
<laughs>
아주 아주 뭐가 그렇게 신나셨나 사타크로스?
뭐가 그렇게 신났어? 곧 잘릴 텐데.
루시퍼, 데몬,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여긴 어쩐 일이야?
어쩐 일이긴 우리 복수자 리스트 결제 받으러 왔지.
<laughs> 그렇구나.
사탄, 이번에 복수자 리스트는 잘 골랐어?
응. 아이, 그럼 우리 잘 골랐지.
이번에도 실적 안 나오면 위험할 텐데. 아니 뭐 이제 들어온 루돌프 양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사탄 너는 잘릴지도 모른다고.
야, 이 멍청아.
아,
곧 잘린다니까. 근데 뭘 그렇게 웃고만 있어, 이 멍청아.
사탄, 우리가 이번에 실적 잘 나올 거야.
맞아.
아주 복수하게 완벽한 사람들로 모아놨거든.
실적 잘 나온다.
아, 루돌프야, 그 내가 얘기했잖아요.
완벽한 복수.
그 복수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사탄, 그거 우리한테 얘기했죠?
어, 아,
응.
완벽.
아, 우리 바빠가지고요. 먼저 가봐야 할 것 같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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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그, 우리 바빠서 먼저 가볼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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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유, 아주 열심히 준비해봐. 꼭 성공하길 바라.
잘 가라, 멍청이들.
준비를 덧답을 해가지고 애들이. 응.
루시퍼, 그럼 우리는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내일만 되면 되겠네요.
그렇지. 드디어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타임.
게임이 시작되죠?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될 거야.
살벌한 거 아니고요?
드디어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타임. 우리의 상상했던 일들이 다 펼쳐지지.
아싸!
상상해봐 짜릿하고 찌릿한 느낌.
이날만을 기다렸어.
아이고 잘한다. 상상해봐 얼마나 즐거울지.
인간들의 복수를 도와주러 가요.
인간들의 복수를 도와준다는 건 핑계.
사실은 우리의 쾌락을 위해서.
다들 상상하는 모든 일들이 다 펼쳐질 거야. 인간들의 복수를 도와준다는 건 핑계지. 난 뭐라고 할까? <laughs> 우리 상상이 되도록 만들어줄게.
현실이 뭐라고? 죄책감? 네가 왜? 널 먼저 건드린 건 걔야. 아,
미안하다 생각하지 마. 그리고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해. 이 구역에 미친 놈은 나야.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
It's time for revenge.
아씨, 못하겠잖아.
음.
아, 근데 사탄, 제가 입사할 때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요.
네. 네.
왜 사탄은 이름이 사타클로스예요?
아, 그거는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동종업계의 산타클로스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 산타와 비슷한 사탄이라고 했죠.
잠깐만, 아니 그럼 내 이름은?
어?
제 이름은 누가 지은 거예요? 아, 나 진짜 멋있게 짓고 싶었는데 약간 절대 악의 상징 디아블로라든지.
아이, 그건 저기 루시퍼와 데몬의 팀명이고요.
아, 어 아니면 혹시 그건 어때요?
뭐요?
볼드모트?
그 이름은 지금 여기서 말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잠깐만, 근데 걔는 코가 없잖아요.
코?
아, 아, 안 돼. 아씨, 나 코 이쁘단 말이야. 내 미모와 맞지 않아. 그건 취소?
아, 물어, 걷어 물어.
맞죠? 어, 뭐야, 왜 저래? 아, 그건 그렇고 왜 루돌프냐고요.
네.
하고 많은 이름들 중에서 루돌프. 그리고 산타클로스의 라이벌이니까 사탄클로스. 여기까지 말 되잖아. 근데 왜 우리 팀명이 왜 사타클로스냐고요?
음.
사타, 산타도 사탄도 아니고 왜 사타예요?
아니, 그거는 우리 연극 이름이 그런 걸 어떡하니? 어? 연극 이름이 그런 걸 어떡해?
뭐야? 사탄 누구 보고 얘기해요? 아, 몰라! 아, 나 이름 바꾸고 싶어! 바꿔줘요!
아이, 어쩌겠어요. 어? 그 위에서 까라면 까야지.
아, 위에서? 아, 위에서.
위.
아우, 진짜 까고 싶다, 진짜. 아우, 씨. 아우,
그래도 난 이제 이 이름이 익숙해져서 좋더라고요. 응? I'm so 마음에 들어요.
뭐야? 말투 왜 저래? 아니, 사타크로스, 제발 인간 세계 좀 그만 들여다봐요.
왜요? 이 말투가 어때서?
살벌을 배웠어.
어? 난 아니, 뭔가 funny하고 unique하지 않나요? 난 되게 like 하는데.
미쳤나봐 진짜. 왜 저래? 어? 어? 사탄!
아,
저희 크리스마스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어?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와요.
그래요. 아휴. Jingle bell, jingle bell, 종을 울려라.
아우 사탄! 빨리 와요. 징글징글해 죽겠어 진짜.
아유, 가요, 가.
그럼 우리 모든 준비 다 끝났고 내일만 되면 되겠네요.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타임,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될 거야.
게임이 시작되죠? 살벌한 거 아니고요?
우리의 즐거움, 우리들만의 축제. 늘은 기다린 크리스마스 타임이 시작됐죠.
아싸!
상상해봐 짜릿하고 찌릿한 느낌.
오늘만을 기다렸어.
아이고 잘한다. 상상해봐 얼마나 즐거울까.
인간들의 복수를 도와주러 가요.
인간들의 복수를 도와준다는 건 핑계.
사실은 우리의 쾌락을 위해서.
그렇지. 소중한 사람들의 사이가 틀어지고
소중한 사람들이 하나둘 멀어지고.
그 순간을 보며 찌릿해.
짜릿해! 아, 너무 좋잖아!
우리 즐기기만 하면 돼.
즐기다 보니까 현실이.
너희 상상이 되도록 만들어줄게.
뭐? 죄책감? 네가 왜? 널 먼저 만든 건 걔야!
미안하다 생각하지 마. 그리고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해. 이 구역에 미친 놈은 나야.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
It's time for revenge. 괜찮아?
아, 나 못하겠어.